번외편이죠, 번외편. 예.
아, <laughs>
원래는 이제 전화점도 보시는데, 예.
한번 봅시다, 어디.
<laughs> 번외편에, 아니 이분이 문자를 너무 많이 주셔서, 예, 급하신가 진짜.
<laughs> 네. 네, 한번 주세요.
새벽 4시에 문자 보내신 분은 이분밖에 없을 것 같아요.
아이고, 대단하네.
예, 갖고 제가 또 새벽 4시에 또 문자를 드렸는데 안 주무세요?
얼마나 또 급하면 그러겠어, 또.
<laughs>
<laughs> 글쎄 말이야, 그 시간까지 안 주고 할 때는 뭐가 있겠지? 아.
요새는 전화점사 안 봐요. 이걸로 보지 선생님.
<laughs> 영상통화로?
영상통화.
야, 좋다. 아유.
예? 근데 간혹 가다가 이제 못 받는 경우 있어요. 이런 경우.
그렇지, 아무래도.
인터넷이 안 되던가.
그렇지.
그러면 다시 어떻게 하냐면 이제 영상통화를 다시 해요. 지금 이거 둘이 끊기는 거고.
왜 그러냐? 여기 잘 나오는데.
제 거 배터리도 없는데. 일단 영상통화를 해야죠. 그죠?
이거 지금 카메라 돌아가고 있는 거야?
예.
엄마?
컴퓨터 돌아가죠.
아, 참, 그거 다 끊어.
<laughs>
<laughs> 안 돼.
안 받으시나? 응? 뭐예요?
모르겠네. 말소리를 하면 안 돼.
왜 전화 안 받으세요?
지금 받으려는데 이게 자꾸 끊겨버려갖고요. 한 번만 다시 해주시겠어요? 저도 했는데 안 되더라고요.
예, 해드릴게요. 연결하기가 참 힘들어요. 5610 누구지? 5610? 아, 맞구나. 이분이 다시 저한테 했는데 제가 전화 걸어버렸네. 돼.
아, 예, 안녕하세요. 예, 예. 전 봐드릴게요. 예. 새벽 4시에 문자 보내지 마시고.
<laughs>
예, <laughs> 잠시만.
잠을 못 자서 지금 죄송해요, 그때는.
아니 뭐 들려야지.
예.
나는 잘 안 들리네.
잠깐만요, 잠깐만요. 바꿔드릴게요. 예, 여기.
네, 안녕하세요.
잡으세요, 선생님.
아, 내가 잡을까요? <laughs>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우, 이쁘게 생기셨다. 이쁘게 생기셨어. 여기 용군TV 매니아라면서요? 관상으로 봐서는, 이렇게 관상으로 봐서는 저기다. 고집이 세게 보인다.
아, 그래요?
응, 고집이 좀 세다. 주관이 뚜렷한 사람이다. 응? 맞아요? 주관이 뚜렷하다는 얘기는 어떻게 보면은 본인이 자기가 하는 일에 긍지가 있는 사람이다. 남의 말을 잘 안 듣는다. 내 고집대로 한다. 의심 많아서 남의 말도 믿지도 않으면서 뭔 점을 봐. 인병 났다고 점 무엇하게 봐. 말도 안 들을 거면서. 응? 맞아 틀려. 아니 본인이 고집이 세다는 얘기는 예를 들어서 본인은 뭐가 있느냐면, 예를 들어서 내가 이 가게를 해야 되겠다. 응? 계약서를 딱 쓰고 와, 전보로. 응? 그래서 이건 아닙니다. 그래도 당신은 당신 하고 싶은 대로 하잖아. 그래 안 그래요?
그래요.
그러면 그렇잖아. 그렇단 말이야. 그래서 본인은 점을 봐도 예를 들어서 참고만 할 뿐이지 말은 안 들어. 무슨 말씀인지 올해는 본인이 인간 갖고 좀 속을 좀 썩으라는 운이 들었어요. 사람 갖고.
잠시만요.
엄청 울리네.
그러게 말이야. 왜 이렇게 울리냐?
잠깐만요. 여보세요?
잠깐만 기다리래.
예.
근데 왜 이렇게 울려? 저게 원래 그런 거야? 나는 오늘 처음이네. 또 이렇게 하는 거는.
영상통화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왜?
폰으로 했구나.
안녕히 가세요.
제가 영상통화 돌릴게요.
네.
이 아줌마 슈퍼 하나인데?
잠깐만요. 여보세요? 네네.
배터리, 배터리.
네네. 아니. 손님이에요. 말씀하셔도 돼요. 예, 예. 네, 말씀하세요. 네네. 뭘 어쩐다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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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네, 네네. 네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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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안 돼. 해줘야 되지.
어, 잠깐만요. 저기요, 잠깐만요. 제가 조금 이따 전화를 다시 드릴게요. 나 교수님 보내고. 네네.
이거부터 해야지.
<laughs> 악사님이 전화 와갖고.
아니, 이거부터 해야지.
나는 안 꺼져서 안 하는 줄 알았어.
얼굴은 봤으니까 선생님 이걸로 하세요.
응.
얼굴은 봤으니까, 예.
그냥 요대로? 요대로 그냥 말하면 돼요?
예, 배터리가.
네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까 얼굴 보셨잖아요.
어. 이제 아까 이제 잠깐 그리고 말이다. 너무 울려갖고 뭐가 무슨 소리인지 잘 못 알아들었겠다.
아, 맞아요.
그죠? 우리 여기 보시는 우리 기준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제가 이제 잠깐 뵀을 때 봐서는 주관이 뚜렷한 사람이다.
네. 네.
어? 부모 덕이나 자식 덕이 없다.
네.
어?
네.
형제 덕이 없다. 자수성가해서 먹고 살으라는 사주다.
아, 그런 것 같아요.
어? 그리고 본인도 주관이 뚜렷하고 고집이 세서 남의 말 잘 안 들어.
네.
내가 하고자 하는 대로 내 맘대로 하는 스타일이야.
네.
어? 그래서 내가 저는 못 오게 보노 그러는 거야.
네. 네.
씨, 말도 안 들을 거 저뭐 왜 봐?
아,
응?
제가 힘들어서요.
응.
지금. 아, 원래, 네.
올해는 당신이 사람으로 인해서 인간으로 배신을 당하라는 운이야.
아, 진짜요?
그러니까 조심을 해야 돼. 돈 남한테 돈 빌려주면 못 받아. 어? 지금 나간 돈이 좀 있죠?
아, 네?
나간 돈이 좀 있죠?
나간 돈은 가족한테밖에 없죠?
어디 가족도 남이잖아. 나 왜 가족은 남이지.
네.
어찌됐건 내 손을 떠난 돈은 당신 돈 받기가 어려워. 그러니까 조심을 해야 돼.
아,
돈, 금전거래는 하지 마라.
네.
어? 또 그 다음에 올해는 문서운이 있어서 당신이 양갈래길을 놓고 이래볼까 저래볼까 생각이 많아.
네, 네.
네.
무슨 말인지 아시겠지? 올해는 난 나이도 안 물어봤는데 당신 얼굴로 봐서는 내가 봤을 때는 올해 당신이 문서를 갖고 이러고 저러고 한다 그래도 마땅치가 않아.
네. 네.
사실 옮겨도 그렇고 그러니까 답이 안 나오는 일이야.
네.
응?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지?
네. 네.
언제 옮겨?
네.
가을에 옮겨야 돼. 지금은 움직이지 마세요. 지금은 움직이면은 당신이 낭패를 봐.
아,
그러니까 8월달 여름 지나서 8월달 돼서 움직이세요. 응?
아, 네.
추석 때 그때쯤 돼서
혹시 그 움직이라는 게요.
예.
제가 지금 가게를 하고 있는데 이게 제가 6월 달부터 내놨는데 가게가 안 나가서 이게,
응, 응, 응. 내년 돼야 나가. 올해는 안 나가. 그러니까 내년에 작년 6월 달부터 내놨다는 거 아니야.
아, 내년에요? 네.
그러니까 나가기가 힘들지. 지금 11월 달, 음력 11월 달, 12월 달. 음력 11월 달, 12월 달이 되면 가게를 누가 한다 안 한다 그러고 사람이 왔다 갔다 하는 게 보여.
네. 네.
그러니까 그때에서 어떻게 보면은 가게가 나간다 그러면 그때 나갈 확률이 있어. 그렇지 않으면 내년 6월 달이 돼야 가게가 나간다 그래.
아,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지? 그러니까 내년에 지금, 그러니까 지금은 내놔야 재미가 없으니까 지금 내놔야 소용없어.
네. 그리고, 네.
그러니까 지금 가게를 빼서 나가도 당신이 사실은 큰 덕이 없어.
네. 아,
그러니까 내년에 옮기라 이 소리야. 내년에 옮겨도 내년에 옮겨라. 물론 지금 나가도 뭐 내년이나 돼야 나가는 거지만은 그렇잖아.
네.
하지만 내년에는 본인이 옮기고 어쩌고 저쩌고 하는 거는 승산이 있어.
네.
무슨 말씀인지 이해하시지?
음, 네?
무슨 말씀인지 이해하시냐고.
네.
그렇게 하세요. 지금은 뭐를 옮긴다 그래도 손해야 본인이. 그러니까 내년에 옮기라 이 소리야.
아, 네.
근데 지금
내년이면 음력 1월 이후 말씀하시는 거죠?
그렇지, 음력으로 따라서 입춘 지나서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본인 지금 가게를 뺄라 그러는가?
네.
지금 하고 있는 가게를 뺀다는 얘기인가요?
네네.
그런데 그 가게를 지금 물건을 뭐 만졌어요? 터에 토동토가 났어. 고쳤냐고.
네?
터를 고쳤냐고.
안 고쳤어요.
응?
안 고쳤어요. 안 고쳤어요.
아니면 작년에 뭐 고친 거 없어요?
네.
뭘 고쳤어? 봐봐봐 자세히. 그 터에가 물건을 갖다 새로 들어오고 고쳐서 동토가 나서 터에가. 그래서 작년부터 터가 떠버렸어.
어, 물건, 여기 편의점이라 뭐 바꿀 거 없어갖고 그대로 하고 있는데?
뭐 물건이 새로 들어오는 물건이 있다든지, 어?
네.
이제 뭐 쉽게 말해 가구가 새로 들어왔다든지 아니면 뭐 철물이 새로 들어왔다든지 이런 게 들어있어요. 그래서 그 터에가 동토가 나서 엄마가 지금 하는 그 편의점이 옛날 같지가 않고 좀 힘들다, 어렵다 이렇게 나와요.
네. 네.
근데 지금은 가게가 이동이 안 돼. 내년 돼야지 이동이 돼. 아셨죠?
아, 네.
네.
아, 그리고요.
네.
그러니까 제가 원래 남자친구가 있었는데 내년에 결혼을 하기로 했는데 얘가 바람을 펴서 헤어졌거든요.
근데 아까 그랬잖아. 사람으로 인해서 당신 마음 아플 일이 있다 그랬잖아.
네.
그게 그거야.
아, 안,
마음 아플 일이 있다는 얘기가 그 잘못하면 이혼 이별수예요. 이별수가 들었다는 얘기야.
아, 안 돌아오겠죠?
네?
안 돌아오겠죠?
들어와도 갖다 버려버려.
<laughs>
뭘 그런 걸 또 찾아. 쎄꾸 생긴 남자여. 아유 갖다 버려버려.
아,
속 또 새겨.
네,
속을 또 새긴다고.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뭐 자식 낳고 사는 사람 같으면 모르는데 그런 거 아니면 재고를 해보세요.
네,
본인 운이 지금 사람으로 인해서 망신살이다.
네,
사람으로 인해서 마음이 아플 일이 있다. 제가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게 있으니까 주의를 하셔야 돼.
네.
아셨죠?
아, 네,
내년 운에는 그런 게 들었어요. 그래서 저는 예를 들어서 올해 끈이 떨어지지 않는 끈이 내년이 되면 떨어진다.
네. 아,
응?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지? 나 지금 댁이 누군지도 모르고 전 봐주는 거야 지금.
네.
<laughs>
<laughs> 저는 언제쯤 결혼할 수 있을까요? 저 나이가 되게 많아서.
결혼 한 번도 안 했어요? 지나갔는데 사람이 한 번 지나갔는데?
네. 결혼 안 했는데요?
아니, 그러니까 사람이 한 번 지나갔다가 좋은 사람이 하나 본인이.
아, 그래요?
네.
어, 없는데?
옛날에 뭐 사귀던 사람 없었어요?
아, 사귀던 사람은 있었죠. 근데 헤어졌죠, 다.
그러니까 그걸 보고 지나간 사람이라 그러는 거야. 결혼할 뻔한 사람이 있었다.
아,
어? 결혼할 뻔한 사람이 있었다.
네, 네,
그러고 넘어가려는 수다 이 소리야.
네.
당신이 결혼을 하고 안 하고 그거는 생년월일을 줘야지 돼. 그래야 내가 결혼 운이 들었는지 안 돼 그거는 봐줄 수가 있어. 근데 이제 그건 그래야 그건 정확하게 볼 수 있는 거야.
있나요?
아셨지? 그건 정확하게 보려면 생년월일이 있어야 본인이 진짜 남자가 어떤 남자가 생겨서 결혼을 한다 안 한다 이거는 그게 있어요.
네,
근데 본인한테 이렇게 제가 소리음으로만 들어갖고 봐갖고는 지금 만나는 사람이 아니어도 새 사람은 들어온다 이렇게 나와요.
네, 네, 네. 아, 빨리 결혼하고 싶을 때 언제 할지 궁금해서요.
그게 그렇게 정확하게 궁금하면 점 보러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laughs>
아, 네.
응, 알겠습니다.
네, 잠시만요.
네.
네.
지역이 어디세요?
저 여기 성동구요.
아, 성동구.
성동구? 성동 가깝네 뭐.
<laughs> 여기 안산이에요.
엄청 오네요.
어머?
<laughs>
뭐 차 타고 다 다니는데 무슨 소리야. 부산에서도 오는데.
차 타면 금방 와요. <laughs> 아무튼 궁금한 거 있으시면 또 전화해서 여쭤보시든 아니면 한번 찾아뵙든 해주세요.
부산에서도 오는데 뭐. 아, 이 양반이 저기
네,
네.
그거라니까 저기 늦게까지 하는구나.
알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예, 새벽 4시에는 문자 보내지 마시고요.
감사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네.
다 별일이 다 있네. 응?
요새 제가 많이 이렇게 했어요.
아이고, 네, 알겠습니다.
네. <laughs>
<laughs> 네.